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7월 30일 화요일 내일의 주도 테마와 급등 예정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잠깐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자, 홍주식 3분기 회원 모집을 실시합니다. 자, 다가오는 미국 대선의 영향과 더불어서 국내외 시장에 반등이 시작될 수 있는 8월달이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홍주식의 주 기법인 눌림매매가 빛을 발할 장이 시작됐습니다. 자, 지수 하락은 저희 홍주식에게는 수익의 발판인 거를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홍주식을 오랫동안 시청해 오신 회원님들은 그동안의 수익 기법의 핵심이었던 중심선, 또 일봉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등 눌림 기법의 창시자로서 이번 장이 홍주식에게는 특화된 장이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자, 눌림매매 기법으로 완벽한 수익의 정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주식 3분기 회원으로 홍주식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홍주식 회원 가입에 대한 문의는 아래 연락처에 회원 문의라고만 딱 문자로 써서 보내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혼자 주식하기 어려우신 초보자분들, 또 7월 달에 손실 보신 분들, 손실을 꼭 메꾸고자 하시는 분들, 홍주식과 이번 기회에 꼭 함께 하셔서 수익 계좌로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홍주식이 여러분의 계좌를 8월 달에 꼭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또 내일의 주도 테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쨌든 시장에서는 트럼프하고 해리스 관련주들이 아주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트럼프가 이기는 것 같더니 거의 박빙이라고 얘기를 해요. 초박빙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초박빙이 되면서 오히려 우리한테는 굉장히 수익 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겁니다. 하나만 계속 가잖아요. 그러면 그 주가가 오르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수가 없어요. 가다가 말잖아요. 그러면 다른 이동주들은 힘이 없어요. 근데 지금 보면요, 종목들이 다 잘 가요. 예, 얘 가고 그 다음날 얘 가고 순환매를 한다는 얘기예요. 이 초박빙이란 얘기가. 그래서 지금 8월 달에 수익을 또 짱짱하게 낼 수 있는 이유고, 지금 현재 이렇게 해서 이제 수익이 벌써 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트럼프 관련주가 이제 재건주죠. 우크라이나 재건주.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현대에버다임, 대모, SG, 에스와이스틸텍, 희림, 삼부토건, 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장격이 뭐라 그랬어요? 현대에버다임. 그렇죠? 그 다음에 원래 먼저 상한 종목은 대모인데 에버다임이 그 다음에 이제 급등 이후에 또 다시 단기 과열에 들어가면서 요게 단기 과열이 지금 이제 다 왔어요. 단기 과열 때에 지금 에버다임도 오르고 대모는 또 오늘 단기 과열이 끝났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단기 과열로 들어간 종목이 있고 그 다음에 그냥 가는 종목이 있는데 누가 대장이라 그랬어요? 지금 누가 더 세게 올라간다 그랬어요? 단기 과열이 더 세게 올라간다니까요. 단기 과열이 끝나고 나면 이제 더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대모, 그 다음에 현대 에버다임, 자, 이런 종목들이 1차 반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눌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지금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단일가 매매로 거래를 올립니다. 그래서 현대 에버다임도 오늘 한 6% 정도 반등이 나왔는데 이렇게 눌린다면 그렇게 크게 눌리지도 않아요. 살짝만 눌려도 예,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놨고, 대모도 똑같습니다. 대모도 오늘부터 풀렸거든요. 단일가 매매가. 그랬더니 오늘 엄청 흔듭니다. 아래 꼬리 달았다가 위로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또 달았다가 지금 계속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분봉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자, 요렇게 하면서 돌파가 나오면 이제 그죠? 예, 추가적인 반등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내린다 그러면 thank you죠. 예, 밑에서 잡아야죠. 근데 지금 밑에까지 떨어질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아니에요. 갈 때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현대 에버다임하고 대모는 정말 지금도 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SG가 현대 에버다임이나 대모에 비해서는 후발주자죠. 후발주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상한가 나온 이후에 자, 이렇게 또 양봉 두 개 그리니까 또 오늘도 올라가죠. 10% 넘게 올라가면서 자, SG가 이제 먼저 올라갔어요. 왜 SG가 먼저 올라갔을까요? 다른 애들 현대 에버다임이나 대모나 이런 애들은 단기 과열에 들어가 있었잖아. 네, 단기 과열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마음대로 막 주가가 막 마음대로 움직이지를 못한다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잘 움직이는 SG 쪽으로 움직임이 가면서 SG가 오늘도 10% 넘는 상승을 해줬다. 역시 제가 이렇게 적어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과 같은 그러한 종목이 지금 대장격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우크라이나 재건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준선이 5일선입니다. 5일선. 5일선이 깨지거나 이탈하면은 예, 이때는 단기 추세가 꺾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등하는 걸 잡아서 수익을 빨리 내면은 또 팔아야 되고, 만약에 눌림 매매를 하겠다면 5일선 깨고 지나가지고 11선이나 이 정도 와야 돼요. 예, 그래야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주 중에서는 일단 지금 단기 과열에 들어갔던 종목이 현대에버다임 대모기 때문에 트럼프 관련된 여러 가지 테마들 중에서도 일단 대장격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해리스는 뭐예요? 해리스는 마리화나 관련주하고, 예, 낙태 관련주입니다. 자, 그래서 마리화나 관련주하고 낙태 관련주 중에 대장주는, 자, 오성첨단 소재가 먼저 대장이 아니라 그랬어요. 저는 우리바이오가 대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우리바이오는 상한가가 나왔잖아요. 오성첨단 소재는 너무 손때가 많이 타서 그래요. 마리화나 그러면은 그냥 오성첨단 소재잖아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개미들이 너무나 많이 알고 있으니까 손때를 많이 탔기 때문에 그렇게 물론 이제 급등을 하긴 했지만 계속 갈 수는 없다 이거예요. 우리바이오는 어제까지 단기 과열이었어요. 3일 동안 단기 과열인데 단기 과열을 쌍봉을 극복하면서 여기 보면은 음봉 두 개가 요렇게 나와 있는데 이 음봉 두 개가 요때만 요렇게 봐봐요. 요렇게 보면은 쌍봉이에요. 왔다가 떨어지고 또 올랐다가 떨어지고. 그럼 쌍봉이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그죠? 근데 이 쌍봉을 극복한다는 것은 이 쌍봉의 이 고점 있죠. 여기를 돌파를 해요. 딱 이런 식으로 양봉을 그려가면서 이렇게 해서 돌파를 한 다음에 돌파하면 여기서 장대양봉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쌍봉을 만든 것을 돌파했으니까 쌍봉을 이긴다? 그러면 엄청 센 거죠. 왜냐면 쌍봉은 고점의 신호, 매도를 하라는 그러한 신호니까. 그러면 이걸 왜 만들었을까? 페이크지. 개미를 털기 위해서. 야, 나 쌍봉이야. 쌍봉이니까 너네 빨리 꺼져. 이건데, 예, 어떻게 해요? 이거를 산천히 단일가 거래로 극복을 합니다. 단일가 거래가 움직임이 활발하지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예, 그냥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고 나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자, 요렇게 4,500원 돌파하니까 급등 나오잖아요. 자, 그런데 오성첨단 소재는 어떻게 됐습니까? 오성첨단 소재는 이제부터 자, 바로 우리 바이오로 갔으니까 오성첨단 소재도 따라서 우리 바이오를 따라서 움직이는데 그동안 많이 반등을 했기 때문에 우리 바이오보다는 반등력은 약하다. 하지만 예, 계속해서 지금 윗꼬리 달고 떨어지고 윗꼬리 달고 떨어지고 또 윗꼬리 달고 떨어지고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썩 좋은 모습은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러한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를 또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자리를 여기를 2,400원인데 2,400원을 이렇게 돌파를 해. 그러면은 뭐예요? 무지하게 센 거예요. 그때는. 예, 저항이었으니까. 봉이 3개예요. 자, 이걸 분봉으로 보면요. 이거예요. 4,500원이 여기 있는데 여기까지 왔다가 또 떨어지고 또 왔다가 또 떨어지고 왔다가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서 고점을 못 넘습니다. 이렇게 고점을. 예, 고점을 못 넘고 있다가 오늘 뭐 윗꼬리를 달긴 했습니다. 살짝 장중에 넘었어요. 종가상 넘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 나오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조정이 안 나오고 요 위에서 올라탔다. 중앙표까지 올라갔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정말 센 거다. 네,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번 반등이 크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조정이 또 나와야 됩니다. 1차 시세는 이제 났어요. 오늘 오버슈팅이 나오면서 1차 시세는 났고, 그 다음에 또 조정이 나와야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약품이요. 현대약품이 오늘까지 단일가 거래입니다. 이제 3일째예요. 단일가 거래 3일째인데 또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갔고, 이 거래량 터진 이 윗꼬리 있죠. 여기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달렸잖아요. 이 길게 달린 거가 단일가 거래로 여기까지 다 끌어올렸어요. 봐요. 여기 끝까지 단일가 거래로 다 끌어올렸다. 자, 이렇게 끌어올려 놓고 단일가 거래 거래량 없이 다시 요 제자리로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돌파한다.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해요? 오늘, 예, 오늘 급등한 우리 바이오처럼 예, 현대약품도 또 한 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현대약품은 뭐예요? 낙태 관련주가 바로 해리스 관련주예요. 예, 그래서 현대약품이 독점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자, 현대약품이 대장으로서 또 추가적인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다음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도 보시면은 오늘 신고가가 나왔어요. 그동안 30만원대 돌파를 다 30만원까지 왔어요. 자, 30만원까지 왔어요. 30만원을 오늘 돌파하면서 장중에 7%나 반등을 주면서 30만원을 완벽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항상 30만원대가 어느 정도 이제 오면은 떨어지는 고점 라인이었었는데, 자, 이것을 바닥에서 한 달 동안 지지를 하면서 준비를 하고 또 30만원 돌파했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반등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됐다. 근데 이제 사실 많이 올랐어요. 예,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주 패턴이 정확하게 그려가면서, 자, 이렇게 보시면 자, 1차 시세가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눌려요. 두 달 횡보하다가 또 급등 나와서 전고점 돌파해서 또 올라요. 딱 여기를 또 한 달 가까이, 한 달 넘게군요. 두 달 가까이 횡보를 하니까 또 신고가를 갖다가 또 오늘 또 냈어요. 이렇게. 자, 물론 신고가 내면 추가적인 반등 소지가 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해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면은, 예, 또 횡보하게 되고, 그러니까 추가적인 반등이 또 나오면 또 횡보하게 되고, 자, 이러면서 계단이 하나, 두 개, 지금 이제 세 개째 만들어지려고 해요. 세 번째 계단에서는 뭐예요? 좀 위험합니다. 자, 요것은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이요. 셀트리온이 지난번에 이제 19만 5천원대 박스권 돌파를 해서 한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셀트리온이 잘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도 박스권, 그러면 어떻게 19만 5천원 이하로만 안 깨지면은 또 계속해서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고점이 지금 얼마예요? 전고점이 24만 원입니다. 지난번 올 1월 달에 거래량 터트리고 그 다음에 빠진 다음에 박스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24만 원이 어디냐면 여기가 24만 원이에요. 일단 전고점까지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보시면은, 예, 자, 요렇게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요 직전 고점을 돌파해서 하니까 시세가 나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예, 100만 원까지. 100만 원이 뭐예요? 예, 항상 100만 원 오면은 이제 떨어졌어요. 요번에 오늘 장중이지만은 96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4만 원만 더 고점 대비해서 고점과 고점끼리 했을 때 4만 원만이라도 더 올라오면 100만 원을 찍는다. 근데 추가적인 반등을 지금은 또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죠. 자, 그래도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렇게 오늘 조정이 나오면서 5일선과 이격을 줄여야지 또 가요. 계속 갈 수 없어요. 이렇게 가면은 진짜 오버슈팅이 나오면서 100만 원을 찍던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이제 비만 치료제요. 비만 치료제는 이 펩트론 삼천단 제약이 있는데, 자, 이 한번 시세가 나오고 2차 시세까지 나왔어요. 지금 여기서 떨어지는 것은 반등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조정권으로 들어섰어요. 물론 여기서 반등이 또 나오면 전고점 돌파하면은 다시 살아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1차하고 2차까지 시세가 나온 편이기 때문에 아주 짧은 단기 반등만 보는 것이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삼천당 제약이요. 자, 삼천당 제약도 역시 일봉 매수 타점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21선까지 반등 나오고, 자, 이렇게 보면 18만 2,800원에서 요 노란색 선, 이게 21선이죠. 이거를 넘어야지 추가적인 반등을 줄 수 있는 겁니다. 21선이 여기서는 강력한 저항선이고, 그래도 일봉 매수 타점 오니까 단기 반등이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목표가는 21선으로 보면은 된다. 이렇게 주가가 이제 21선 깨지면 일단 조정권인데 마지막 단기 반등이 나오는 부분이 바로 일봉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21선까지 목표를 보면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조선주들이 역시 이제 강세를 보면서 가고 있는데 이거 따라잡지 말고 항상 얘기하지만은 현대미포는 21선, 21선을 찍고 쌍바닥 그리면서 갔잖아요. 다시 21선 오면은 또 반등의 포인트가 돼요. 여기 5일선 타고 가고 11선 타고 가기 때문에 11선 정도, 최소 11선 정도는 와줘야 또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선주들이 지금 실적 때문에 가고 있기 때문에 조정 자리로 오잖아요. 그러면은 또 반등이 나옵니다. 한 번에 이제 죽을 게 아니기 때문에 오르고 있을 때에 단기로 보는 게 맞습니다. 계속 계속 추세를 계속해서 올라가기에는 이미 많이 올랐어요. 추세가 지금 5일선 따라서 이렇게 쭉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간다기보다는 한번 딱 떨어지면 여기서 반등을 먹고, 그리고 그걸로 만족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럴 수 있는 자리라는 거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삼성중공업이 상대적으로 약하죠. 왜냐하면 삼성중공업은 이틀째 음봉이 나오고 있어요. 조정이 나오면은 삼성중공업은 21선 정도까지가 또 조정이 나와야 먹을 수 있는 폭이 생기는 거죠. 어설프게 사잖아요. 그러면 얘가 전고점 돌파해서 막 이렇게 올라가 줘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면은 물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확실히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먹으면 여기서 떨어지면 손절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거고 21선에서 반등 나오면은 전고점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폭이 나오는 거예요. 항상 매수를 할 때는 내가 먹을 수 있는 폭이 있는가 없는가 그것부터 확인하고선 들어가는 게 맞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왕고래 관련주 중에서는 화성밸브, GS글로벌, 뭐 한국가스공사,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최근에 이제 반등을 주고 있는데, 반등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나온 종목이 이제 화성밸브, 그 다음에 GS글로벌, 그리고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온 게 한국가스공사가 있는데, 이들 종목은 일정이 남아 있어요. 올 연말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달달이 일정이 남아 있기 때문에, 반등 나오고 눌리고 또 반등 나오고 눌리고 이 작업이 이제 계속 될 겁니다. 자, 그래서 화성밸브도 당연히 이렇게 올랐을 때 따라잡으면 안 되고 충분히 조정이 나와야 돼요. 조정이 나오면 그 다음에 또 올라갑니다. 계속 이것을 이제 반복하면서 움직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GS글로벌도 지금 여기가 박스권이에요. 이렇게 1단 박스권, 2단 박스권 요 밑에까지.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또 반등의 포인트를 잡을 수 있다. 그래서 테마가 끝난 게 아니고 계속되기 때문에 순환매 차원에서 올랐다가 한참 동안 횡보하다가 또 한 바퀴 또 치면은 올랐다가 또 횡보하다가, 자, 이렇게 돼서 대왕고래 관련주도 일정 동안에는 계속해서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움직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